안녕하세요. 사백기 박소연입니다. 우선 취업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요. 도움을 주신 선생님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에스에프 필름스쿨에서 vfx 정규 과정과 NUKE 수업을 수강 후 합성의 매력을 빠지게 되어 합성 포트폴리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처음 합성 콘티를 짤 때 어떤 자료들을 이용하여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할지 잘 몰라서 정말 막막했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들의 조언과 피드백을 통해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콘티를 완벽하게 계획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만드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포폴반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어, 조금 꼼꼼히 콘티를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럼에도 저처럼 어떻게 합성 콘티를 짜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랩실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랩실에서 하나씩 배우면 되고 어, 옆에 있는 친구들의 작업들을 보면서 영감도 얻고 어, 모르는 부분이 생기면 바로바로 훌륭하신 선생님들께 물어보면 됩니다. 막상 작품을 완성하고 보니 아쉽기도 하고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 걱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랩실에서 배운 기술들과 마음가짐을 통해 회사에 가서도 계속해서 발전하여 좋은 씨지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족한 저를 가르치고 이끌어주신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에스에프 필름스쿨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유튜브를 통해 실력 있는 학생분들의 작품들을 보고 인상 깊어 상담받으러 왔습니다. CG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상담받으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에프 필름스쿨 화이팅!